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이거 제피거든요. 작년에 따놔놓은 제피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햇빛에 이래 바짝 갈가가지고 절구에 빠면 돼요. 겨울에는 햇빛이 이래 안 달기 때문에 소전이나 그런데 뜨거운 데 얹어갖고 하는데, 여름에는 밖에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달가게 해도 돼요. 아우 뜨거워 뜨거워. 이 얼마나 뜨거운지 이대로 놔놔보면은 여기가 햇빛이 발생해가지고 탈 수도 있어요. 이게 스댄이라서 이거 요거 햇빛에 이거 탈 수 있어요. 한참 놔놔보면 타버려요. 새까맣게 돋보기 역할을 해가지고 타보거든요. 잘 봐야 돼요. 이런 데 말릴 때는. 지금 다 말랐어요. 예, 부사지 절구에 찍으면 돼요. 이제 제피는 산초라 하기도 하지요. 이래가지고 절구에 빠면 됩니다. 요거 검은 거 씨 다 발견했는데 하나씩 들었어요. 이런 거는 이거 먹어도 돼요. 먹어도 되는데 음식에 넣으면은 까만 게 보기 싫어서 그렇지 먹어도 되긴 돼요. 한번 찍어볼게요. 이게 햇빛에 바싹 말라가지고 잘 부사질 거라요. 제피 어지간히 빠졌지야. 요거 까만 거는 겉에 피고 하얀 거는 속 피거든요. 속 껍데기거든요. 요거는 잘 안 찢겨요. 이거는 오래 찍어야 돼. 이거는 믹서기에 갈아 뿌면 되는데 믹서기 가는 것보다 여기 갈면은 더 낫어요. 냄새가 더 진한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냄새가 얼마나 진한 거거든요. 작년 거라도 이 냉동실에 넣어놨던 게라 가지고 냄새가 얼마나 진해요 지금. 제피 이제 다 찍었어요. 하얀 거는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음식에 조금씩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섞어보면은 음식에 들어가 보면은 괜찮아요. 뭐 정 곱게 먹으려고 하면은 체에 좀 받쳐야 되는데 저는 맨날 이렇게 그냥 먹어요. 제피 이거 평소에 먹으면은 해청약 안 먹어도 된대요.
이게 회충을 다 없애준다 하네요. 그렇게 좋대요, 이게. 저는 이 추탕 같은 거, 뭐, 김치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이어가 먹거든요. 이래가 냉동실 이어놓고 1년 내에도 먹어도 되거든요. 이제 다 얘가 담았어요. 이래가 병뚜껑 꼭 닫아가 냉동실에 이어놓고 먹으면은 3년 가까이 먹어도 돼요. 3년 이상 넘어가 버리면은 향이 조금 덜해요. 덜 진해요. 처음 맛이는 안 진해요. 너무 세월이 오래 가면은. 감사합니다. 흔한할매였습니다.